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47장입니다. 봉독은 12절에서 15절만 하겠습니다. 이제 너는 젊어서부터 힘쓰던 주문과 많은 주술을 가지고 맞서보라. 혹시 유익을 얻을 수 있을는지, 혹시 놀라게 할 수 있을는지, 내가 많은 계략으로 말미암아 피곤하게 되었도다. 하늘을 살피는 자와 별을 보는 자와 초하룻날을 예고하는 자들에게 일어나 네게 임할 그 일에서 너를 구원하게 하여 보라. 보라, 그들은 초개 같아서 불에 타리니 그 불꽃의 세력에서 스스로 구원하지 못할 것이라. 이 불은 덮게 할 숯불이 아니요 그 앞에 앉을 만한 불도 아니니라. 네가 같이 힘쓰던 자들이 네게 이같이 되리니 어려서부터 너와 함께 장사하던 자들이 각기 제 길로 흩어지고 너를 구원할 자가 없으리라. 아멘. 이사야 47장은 바벨론의 패배와 하나님의 심판을 다루는 말씀입니다. 이 장은 바벨론의 교만과 하나님의 은혜를 대조하여 바벨론의 파멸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고대 근동의 모든 나라들은 우상숭배와 미신적 신앙이 그 삶을 지배하는 나라였습니다. 특히 바벨론에서는 점성술이 매우 발달하여 점성술에 의존해서 나라의 주요 계획을 결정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아무리 노력해도 하나님의 심판은 막을 수가 없고 하나님의 예고대로 멸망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이 세상의 모든 일을 결정하고 움직이게 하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온 인류의 구원자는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상의 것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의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첫째, 하나님만 믿으십시오. 이사야는 바벨론에 거하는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헛된 바벨론의 우상들로 인해 흔들리지 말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믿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12절에서 13절을 보면 이제 너는 젊어서부터 힘쓰던 주문과 많은 주술을 가지고 맞서보라. 혹시 유익을 얻을 수 있을는지, 혹시 놀라게 할 수 있을는지, 내가 많은 계략으로 말미암아 피곤하게 되었도다. 하늘을 살피는 자와 별을 보는 자와 초하룻날을 예고하는 자들에게 일어나 네게 임할 그 일에서 너를 구원하게 하여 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재앙이 임할 때 그들이 믿고 있는 주문, 주술, 계략을 다 동원해도 결국 그들을 스스로 구원할 수가 없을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한번 해봐라 라고 조롱하듯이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멸망의 심판이 임할 때 바벨론이 스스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동원해서 극복하려고 할지라도 결국 구원을 얻을 수가 없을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12절에서 혹시 유익을 얻을 수 있을지, 혹시 놀라게 할 수 있을는지에서 이 혹시는 그들이 믿고 있는 주문과 주술이 아무런 능력이 없다는 것을 전제로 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에서 구원할 수가 없지만 혹시라도 그것으로 무슨 도움이 될지 노력해보라는 조롱조의 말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그들이 헛된 우상에게 자신의 인생을 맡기려는 어리석음을 우회적으로 질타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 헛된 사상이라는 것을 깨닫고 오직 하나님만을 믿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는 인간의 능력을 넘어서고 있는 영역들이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불확실한 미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알 수 없는 세계, 오묘한 역사의 전개 과정 등이 모두 그렇습니다. 이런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 가득한 시대 속에서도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만을 신뢰함으로 믿음의 걸음을 내딛고 나아가야만 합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다니엘과 세 친구의 믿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다니엘과 친구들이 보여주는 그들의 삶은 한순간도 하나님 섬기기를 멈추지 않은 지극히 신앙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살던 바벨론에서는 여러 신을 섬기는 일이 공식적으로 강요되었습니다. 또한 왕의 명령은 절대적이므로 그것을 거부한다는 것은 죽음을 담보로 해야만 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이 네 사람은 하나님 섬기기를 포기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돈, 인기, 첨단 기술, 인생의 성공 등 세상 사람들이 신으로 여기며 추구하는 것들을 함께 섬기자는 유혹을 받으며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니엘이 가졌던 신앙의 자세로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앞장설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다니엘과 친구들처럼 하나님을 섬기고 믿기로 뜻을 정하고 세상의 것을 온전히 버리는 믿음의 결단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하나님의 심판은 영광의 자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얻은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은 멸망의 자리가 아닌 영광의 자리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이 온 세상을 심판하실 분이심을 믿고 하나님의 나라를 고대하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살아가는 성도의 모습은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는 모습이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젠가 하나님의 엄격하고 두려운 심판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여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를 준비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미국에 두 사람의 농부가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그리스도인이고 한 사람은 불신자였습니다. 한날은 불신자 친구가 그리스도인 친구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나는 하나님도 모르고 그리스도도 모르고 믿지도 아니한다. 그러나 지난 봄에 파종을 잘하였고 여름엔 순풍으로 물대기와 김매기를 잘하였고 가을엔 풍성한 수확을 거두었다. 신자인 친구들보다 훨씬 많은 수확을 하였다. 나는 하나님의 심판을 이해하거나 깨달을 수가 없었다. 라고 편지를 썼습니다. 그때 그리스도인 친구는 이렇게 답신했습니다. 하나님은 10월의 결과를 보시지 않는다. 하나님의 심판은 자기의 정하신 날에 하시는 것이다. 맞습니다. 그리스도의 심판은 그 언젠가 갑자기 밤에 도둑같이 이른다고 했습니다. 세상에서는 죽으면 모두가 끝입니다. 어떠한 빚이 있거나 죄를 지어도 책임을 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은 죽음으로도 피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신앙과 행위를 따라 추후의 가감도 없이 심판하시는 공의로운 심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성도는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두려움의 날이 아닌 영광의 자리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구원의 반열에 세우시고 주님과 함께 기쁨의 잔치에 참여하게 하실 것입니다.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믿음 안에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장차 온 세상을 심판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방의 신들은 다 헛된 우상임을 믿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 우리는 주님과 함께 영광의 자리에 서게 될 것을 믿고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